장사가 안 된대요. 네. 지금까지 그 푸드트럭을 정부에서 권장하는 창업 아이템으로 얘기를 해놓고 전혀 관련 법규를 정비를 해주지 않아가지고 지금 500여 활동하는 업체들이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불법 자가 됐어요. 그래서 요번에 그 관계부처 관계자들하고 같이 협의를 해서 그 법 정비를 좀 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
자, 내가 받아가지고 드릴게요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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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자, 이게 식사가 되겠네.
아유, 아유, 고맙습니다.
우와, 그것도 뭐. <laughs> 근데 한 사람 먹기 너무 양이 많다. 새우가 들어가야 되는데. 아, 맛있게 드세요.
아, 너무 많이 쓰지 말아야 되겠다. 감사합니다.
젓가락도.
네. 아, 요거는 이제 그냥
주로 푸드트럭이 젊은 청년들이 이 사업을 하는데, 아이고, 청년들이 이렇게 생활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는 모습을 보고 뭔가 좀 애잔한 그런 마음과 뭘 어떻게 도와드릴 길이 없는가. 또 푸드트럭이 법을 국회에서 통과시켜 놓고, 과연 이 푸드트럭 운영하는 사람들이 원래 이 의도했던 대로 제대로 잘 운영이 될까 하는 그 걱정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, 뭐 여러 가지 들리는 말에 의하면 여러 가지 어려운 애로점이 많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국회에서 만든 법이 뭔가 부족하면은 좀 더 보충을 해가지고 이 푸드트럭 하면서 고생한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가 다시 좀 한번 재점검을 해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지금부터 정병국 의원이 주최하는.
얼마 전에 저에게 그 한 민원이니까 그 허용할 수도 없고 해서도 담당 과장님이 나오시고 그래서 그 우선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게.
민생 분야 20개 분야를 선정을 해서 스타트업 지원 특위를 제가 우리 당의 초대 당대표이신 정병국 대표님께서 만들어.